아이나비 시스템즈는 2019년 내비게이션 부문과 지도 전문 회사가 분사해서 창립한 회사고요. 지금 현재 저희는 디지털로 지도를 체계화하고 컨텐츠를 체계화해서 요소 기술들을 일반 고객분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모바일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에어라는 서비스를 하고 있었었는데요. 시간대나 이벤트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트래픽이 바뀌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서비스의 확장이 좀 한계가 있었었고요. 그것을 해결하고자 하는 부분에서 계속 도전을 했었습니다. 저희는 모바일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에어 서비스 외에도 지도 플랫폼 기반의 검색, 경로 시각화, 앱 미터링 등 on-demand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특정 시간대나 이벤트에 집중될 수 있는 수요 트래픽에 대해 탄력적으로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저희 파트너사 중에는 서비스 도메인에 따라 지도 플랫폼을 좀 더 private하게 구축하기를 원하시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마켓의 요구사항을 빠르게 대응하기 위한 솔루션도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product의 성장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개발과 운영 조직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환경적 변화 요소도 챙겨야 하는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했었습니다. 저희가 NHN Cloud 서비스를 도입한 지는 3년이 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기술적 challenge들을 해답으로 당시에 클라우드 도입을 하지 않을 이유는 없었다고 생각하고요. 서비스 수요에 대해서 고려한 아키텍처 설계, 그리고 public과 저희 자체적인 IDC를 하이브리드해서 구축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병행 도입 전환을 진행했었었고요. 개발 및 운영 효율을 높여줄 수 있는 RDS 서비스, notification 등 서비스를 활용해서 협력하고 있습니다. NHN Cloud의 asset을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나 개발자 입장뿐 아니라 저희는 Maps라는 서비스를 NHN Cloud를 통해 제공하면서 플랫폼 비즈니스 영역까지 함께 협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비스의 90% 이상은 클라우드 서비스 환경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신규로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도 NHN Cloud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고요. 기존 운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도입 이후에 인프라 및 서비스에 대한 관리 요소, 총 비용도 감소할 수 있었고요. 자동화되어 있는 서비스 discovery, load balancing 등을 통해 장애에 대한 관리와 안정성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digital transformation 관점에서 microservice 아키텍처, CI/CD, Kubernetes 기술들을 활용해서 cloud native 구성에 대한 전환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